오늘 느낌 좋나요, 여러분? <laughs> 오늘 잘생겼던 댓글이 많네. <laughs> 잘생기게 봐줘서 감사해요, 여러분. 이재윤 잘생긴 거 나만큼 좋아하는 사람은 이재윤이라고? <laughs> 여러분 좋은 거 같은데? 좋은 거 같아. 오늘 리프팅 라방이라고요? 난 재윤 보면 광대 리프팅됨. 효과 good. <laughs> 다음에 여러분 제가 리프팅 라방을 킬게요. 우리 판타지들 영상 보는 것만으로도 광대가 리프팅 될 수 있게 제가 예쁜 모습으로 판타지들 리프팅 시켜줄게요. 감사합니다. 아우, 여러분 꼬시다녀. <laughs> 아, 음, 꼬신 적 없어. 아, 다행이다. 오늘 판타지가 좋아해줘서 걱정했었는데 막 막상 막 염색도 하고 막 했는데 판타지 반응이 아, 아 염색했어? 아, 염색했네. 음, 와 했으면은 어떡하지 할 뻔했는데. 놔봐 엄마, 이재윤이 먼저 꼬심. 이재윤 지금 일부러 꼬시네. 일부러 안 꼬셨다니까. 이재윤 flirting하는 거 보소. flirting 안 했어. 이 남자 하 귀여워. 귀여운 거 같긴 해. 아, 근데 잠깐만, 판타지가 저는 좀 말할 게 있는 게, 봐봐, 이게 여기 유튜브 세상이잖아요. 근데 제가 그거 했었잖아요, 여러분. 스스 X에서 이제 제가 한번 여러분들이랑 인사했는데 X에서랑은 다르네, 판타지가. 스스에서는 좀, 좀 격했던 것 같은데 유튜브에서는 좀 안 그러네. 본캐 부캐 차이라고? 그럼 어디가 본캐예요? 본캐가 스스야? 음, 오케이, 이해했어요. 여기가 부캐. 그러니까 약간 그런 거구나. 유튜브 세상은 그 명절 때 친척집 갔을 때 그 스탠스가 바뀌듯이 명절 때 그 큰 집 갔을 때 바이브가 유튜브고 우리 집 있을 때 바이브가 스스인가? 맞아? 그런 거 같은데? <laughs> 아, 이모, 이모 안녕하세요. 예. 아, 아, 네, 아, 아니에요, 이모. 예. 집에서. 아, 싫어. 약간 요런 느낌인가? 재윤 오빠, 흉, 흉쇄 유돌근이 <laughs> 너무 예쁘네. 흉쇄 유돌근 어떻게 알지? 흉쇄 유돌근 어떻게 알아요? 대박인데? 흉쇄 유돌근이라고 여기 이렇게 붙어있는 거예요. 이렇게 했을 때 이, 이거 말하는 거 맞죠? 여기. 왜냐면은 여기 마사지 엄청 해줘야 되거든요. 목 풀거나 할 때. 그래서 저도 여기 마사지 엄청 해줘요. 여기.
여기까지 붙어 있어가지고 이거를 마사지 잘 해줘야 돼. 오늘 flirting 미쳤네. Flirting 한 적이 없는데 판타지? Flirting 한 적이 없어. 그리고 지금 시간이 열한 시 사십 분인데 flirting 안 하지. 시간이 무슨 상관이냐고요? 아이, 그 시간 상관없나? 아, 무튼 판타지 안 잘까봐 지금 flirting 하면은. 그래서 안 하는 거죠, 늦은 시간에. 잠 못 잘까봐. 이미 못 잔다고? 아닐걸. 잘걸. <laughs> 잘 것 같은데. <laughs> 잘 잘 거면서. 판타지 너무 잘하는 제이. 그치. 내 팬이니까 내가 잘 알지. 판타지 내 거니까. 판타지 내 거니까. 판타지 내가 잘 알지 누가 잘 알아. 우리 엄마? 아, 어머니는 제가 <laughs> 이길 수가 없죠, 여러분. 제가 가족은 더 많이 한다고 할 수는 없겠다. 응. <laughs> 가족이 돼달래. 왜 그래요, 판타지. 가족이 돼주라. 내 집이 돼주라. <laughs> 우리 엄마가 준대. 가져가래. 필요 없대. 엄마, 띠동갑 남자가 자꾸 나 꼬셔. 공육년생? 공육년생? 아, 진짜? 무친! 아, 위로? 아, 위로예요, 누나? 위에요? 아, 공육이잖아요. 공육 맞대요. 공육 맞으시대. 근데 파리는 안 되는 거야? 아니요. 나이가 무슨 상관입니까? 공육도 좋고 파리도 좋고 다 좋은데 나는? 십팔 년생? 저 십팔 년생이면은 여덟 살? 여덟 살인가? 여덟 살이면 자야 되지 않아 지금? 너 내일 수업해야 돼.
이야, 진짜 무섭네요.
빨리 자. 일기장 쓰고. 방학이야? 아, 방학이네? <laughs> 놀아 놀아. 그러면 놀아. 방학이면 놀아. 좋은 삼촌이지. 잘생기면 다 오빠라고요? 감사합니다. 그럼 잘생긴 날만 오빠인 거죠? 오케이. 몇 살까지 친구 가능? 친구? 친구는 뭐 동갑까지? 구십사 년생 동갑까지가 친구지 않을까? 친구는 동갑이지. <laughs> 장난이고, 장난이고요, 여러분. 다 친구예요, 다. 판타지는 다 친구지. 우리랑. 우리 다 프렌드죠, 여러분. 반모 가능? 고이도 친구 해주시나요? 예, 네, 친구해요. 근데 고이 맞아요? 고이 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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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? 저는 존칭 써주세요. 알겠어요. <laughs> 존칭 써드릴게요. 고삼인데 제발 친구 해주세요. 고삼 맞아요? 공이 년생인데 재윤아 불러도 돼? 이미 반말한 거 아니야? 물어봐도 돼요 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<laughs> 신분증 확인할게요, 여러분. 유튜브는 출석 체크 말고 신분증 확인할게요. 뭐, 뭐야, 잠깐만. 어, 어제 태어나서 신분증이 없어요, 유유유. <laughs> 아니, 댓글이 너무 재밌어요, 여러분. 그냥 보이면 <laughs> 제가 뭐 이렇게 툭 던지잖아요. <laughs> 그럼 댓글이 재밌어. 그래서 댓글 <laughs> 계속 이렇게 보게 돼. 재밌어. 판타지 너무 재밌어.